블리자드도 정신줄 나왔네요. 여기 있던 내용이 여기 또 있네요. 정신 차려! 안녕하세요, 센터로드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연일 개쌍욕을 처먹고 있는 디아블로포가 이제는 욕도 별로 안 먹어요. 사람들이 망했다 망했다 하는데 그렇게 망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증거는 게임이 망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근데 이제는 디아블로포 망했다라는 말조차 좀 잠잠해졌어요. 원인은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유저 수가 많이 줄어서 망무새도 줄어들었다. 이거랑 두 번째는 블리자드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왜 아무것도 안 할까요? 뭐 하기만 하면 욕을 처먹거든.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지그들 딴에는 예능으로 개발자 플레이 영상을 보여줬는데 그것을 웃으면서 재밌게 봐주지는 못할 망정 그렇게나 쌍욕을 처먹이니까 멘탈이 박살날 수밖에 없죠. 근데 그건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일단은 제작사가 호감이어야 그런 개그가 먹힙니다. 호감이 아닌 상태에서는 개그가 절대 안 먹혀요. 본인의 직장 상사가 존나 족같은데 아재 개그하면은 진짜 족같잖아요. 근데 본인의 직장 상사가 정말 좋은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 하는 농담은 재미가 없어도 사람들이 웃어줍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하셨죠? 그 개발자 영상을 만드신 분들은 본인의 상사가 마음에 듭니까? 그 개발 영상을 기획한 분이 내 영상을 볼 일은 없겠지만 그 점을 염두에 잘 두시고요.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블리자드가 아주 오랜만에 게임 플레이 업데이트를 하였습니다. 뭐 크게 업데이트한 건 아니고요. 간단간단한 걸 업데이트 했는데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군중제어 효과를 적용하는 몬스터 능력과 엘리트 속성에 대해서 다양한 변경사항을 적용했다. 첫 번째, 냉기 강화 아시죠? 바닥에 냉기 여러 개 깔리면서 좁혀는 거. 그게 터질 때만 데미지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냉기가 막 생성될 때도 데미지가 들어와. 거기에 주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게다가 그 공격에 독 강화까지 걸려있으면 명치에서 씨발 소리가 나오죠. 근데 이제는 적중할 때마다 냉기 마법을 발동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표현이 좀 애매해서 직접 봐야 될 것 같은데 바닥이 생성될 때 데미지가 안 들어온다는 건지 뭔가 또 우리가 모르는 다른 메커니즘이 있는 건지,
그걸 알 수가 없단 말이야.
어쨌든 냉기 강화가 너프되었다. 근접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냉기 강화는 무조건 제끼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 걸 줄이겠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근접 클래스 세 개는 지금 아주 막강하죠. 너프할 필요가 있을까요? 당초에 커뮤니티나 밸런스 테스트는 하는지 모르겠어요. 칠링 윈드는 오한의 바람 아시죠? 그 냉기 벽 세우는 거. 그게 막 세 면씩 깔리잖아. 그것을 덜 자주 생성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근거리 캐릭에 대한 버프, 이거는 원거리 캐릭에 대한 버프네요. 너프가 된다는 건 좋은 거지만 안 그래도 백단 쉬운데 더 쉽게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 가끔 죽기도 하고 긴장감이 흘러야 재미가 있는데 그런 게 없어진다는 거니까요.
제가 칠십, 팔십 단이 훨씬 효율적인데도 백 단을 도는 이유가 있어요. 그냥 어택당 하는 거는 재미가 없거든. 긴장감도 떨어지고. 근데 백 단을 돌면은 어쨌든 긴장감이 좀 생성이 돼. 이런 오한의 바람 몹이나 억압자 이런 거 나오면은 좀 긴장을 빨죠. 하지만 저단은 그런 거 없잖아요. 그냥 어택당이잖아. 따라서 게임이 좀 더 루즈해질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음, 이거는 식인종 탐보라는 야만인 몬스터인데 기절 공격을 더 쉽게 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야만인 정의몹 하면은 전방에 냉기바람 쏘는 거, 그게 정말 치명적인데 기절이 있었나 잘 모르겠네요. 다음, 냉기 염소인간 아시죠? 그놈이 얼음 기둥을 쏘지 않습니까? 그것을 좀 더 덜 적게 생성한다 입니다. 왜 그 얼음 기둥이 눈송이 같은 거 막 쏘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냉기 거미인데요. 냉각력이 감소했다. 이거는 원거리 캐릭을 하는 유저들은 잘 모르는 내용인데 근접 캐릭터들이 꽤 고통스러웠던 모양입니다. 닝기리뱀 아니 난가리뱀 눈의 기절시간이 일 점 이오 초로 감소했다. 이 새끼가 진짜 개 사기 몬스터인데요. 이동속도 빨라, 몸빵 세, 데미지 세, 기절에 독댐에 돌진까지 오만 거 다 씁니다. 진짜 와 씨발 닝기리 이런 소리 딱 나오는 니값 하는 몬스터죠. 하지만 너프는 쥐꼬리만큼 했습니다. 크게 체감이 되진 않을 것 같네요. 아까 위에 나왔던 식인종 탐보 얘기가 블리자드도 정신줄 나왔네요. 여기 있던 내용이 여기 또 있네요. 와, 이제는 인원이 없어가지고 검토하는 사람도 없나봐. 왜 같은 문장을 두 개 넣어놨지? 완전 씨바 새끼들이네요. 정신 차려! 아직까지도 유저들이 극찬하는 줄 아니? 유저들이 민감해지면 이제 이런 거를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 게임이 정말 계속해서 호평이었다면 어이구 똑같은 내용 두 개 넣었네요 이라고 넘어가는데 지금은 아니란 말이죠. 비호감 이미지라면은 이 새끼들이 이거 와 일을 이따구로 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한글 버전이 있었네요. 이번에 업데이트 되게 빨리 했네. 저번에는 한참 뒤에 하더니 오히려 블리자드 코리아가 일을 더 열심히 하네요. 블리자드의 오타를 알아서 수정했습니다. 센스 있네요. 이 외에도 군중 제어를 많이 너프하였다 라고 합니다. 사실 뭐 저는 게임을 많이 하는 유튜버니까 일반 직장인분들은 아무래도 파밍할 시간이 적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꽤 스트레스 받는 내용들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이제 화염 강화 괴물이 사망 시 폭발할 때 방출되는 파동이 한 개 감소하고 이십 퍼센트 감소된 피해를 줍니다. 파동이 한 개 감소해도 어차피 내한테 무조건 한 개 날아오는 건 똑같잖아. 감소하는 의미가 있나요? 파티 플레이는 좀 나을 수도 있겠네요. 데미지 줄은 건 좋네요. 불어오른 시체마귀가 돌진 공격으로 주는 피해가 십사 퍼센트 감소했다. 이게 거의 one kill 나는 공격인데 감소했다고 하네요. 드루이드 같은 몹이 달려오면서 안아줘요 하는 스킬 아시죠? 그겁니다. 아이템 속성이 일관되게 정렬이 된다. 다음 시즌에서는 아이템 상세 정보에 속성이 표시되는 방식을 조정할 예정이다. 즉 쉽게 속성을 비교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건데요. 깨알같이 시즌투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힘의 전서 메뉴에 자동 저장 기능이 생긴 모양이네요.
정복자 즐겨찾기나 넣으세요. 다음 버그 수정인데요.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이발사 버그죠. 유저조차 알 수가 없는데 무수히 많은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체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그때그때 달라요.
그거부터 좀 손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발사 한 개만으로 시즌 원은 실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발사 자체는 괜찮지만 뭔가 메커니즘이 많이 꼬였는지 관련 버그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나는 시즌 원을 조기 종료하고 그냥 시즌 투를 빨리 시작합시다 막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이번 패치는 그냥 버그 수정하려고 내는 패치 같은데 겸사겸사 이런 내용을 넣은 것 같습니다. 바르샨방을 괴물이 열었다고요? 존나 현실 반영 아니야? 바르샨한테 들어가서 괴물이 보고하는 거지. 적이 쳐들어왔습니다! 이러면서. 그게 버그였다니. 플레이어가 괴물에게 스킬을 사용했을 때 다른 플레이어가 의도치 않게 해당 기술과 능력으로부터 이런 효과를 받을 수 있었다. 즉 파티 플레이에 문제가 있었다 이건데요. 대표적으로 이발사가 있었죠. 그게 얼마 전에 패치가 됐는데 또 문제가 생긴 모양입니다. 무슨 내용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노화 같은 경우에 감속이 있잖아요. 이 감속 효과는 다른 플레이어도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노화에 들어가 있는 데미지 증가 있잖아요. 피해 증폭 이런 거. 이런 거를 다른 플레이어가 영향을 받는다. 그런 부분을 패치했다는 내용일까요? 별 쓸데없는 걸 패치하고 앉았네요. 안 그래도 사람 줄어가지고 파티 플레이 하기 힘든데요. 오히려 더 파티 플레이 하지 말라고 밀어붙이는 것 같습니다. 왜 사람들이 모이니까 욕만 해가지고 안 모이게 하기로 작정했나요? 드루이드 플레이어의 소지품이 영혼 은총으로 가득 차. <laughs> 이런 문제가 있었나봐요. 아, 버스를 타도 퀘스트 완료는 좀 하지 그랬어요. 정상적으로 하는 사람이 퀘스트 인벤 다 찰 때까지 모으겠나. 지하실에 들어가면 잉걸불이 사라졌어요? 여기는 항상 습기가 차있고 추우니까 불이 꺼졌나 보네요. 존나 현실 반영 개오집니다. 이거 말고도 여러가지 문제가 있네요. 특히나 아이템에 관련된 문제는 와우. 이거는 쌍욕을 좀 쳐먹어야죠. 그 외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버그가 있습니다. 뭔 버그 수정이 이렇게 많아요? 진짜 미완성 게임이네. 허허 참나. 그런 패치는 아니네요. 그냥 버그 좀 수정했고 던전 난이도를 좀 낮췄다 이겁니다. 이발사나 좀 수정하지. 아, 그리고 릴리트 무한 널뛰기 하는 거 그거 패치 안 하냐? 와 씨발 그거, 그거 당해보신 분 있나요? 맨들린으로 하는데 뭔가 이게 꼬이면은 무한 널뛰기 해요. 내가 진짜 많이 피했는데 계속 널뛰기 하는 거야. 중간에 생성되는 몹이랑 피물집이랑 다 제거했는데도 계속 널뛰기 해. 미친년 널뛰기 하는 또라이 같은 게임. 그딴 거는 좀 패치하세요. 그리고 시즌 원 이후에 바르샨의 컨텐츠를 유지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질문을 합니다. 다섯 명의 보스가 시즌 투 이후에도 남아있을까? 야, 이분은 시즌 투 이후도 염두에 두고 있네요. 바르샨이 시즌 원 이후에도 게임에 남아있을까요? 어떤 콘텐츠가 남고 어떤 것이 남지 않는지 알고 싶다! 라고 하니까 공공의 적 애덤 플래처가 바르샨은 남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두고 심장도 그러면 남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바르샨만 남는다 라고 이해를 해야 되겠죠. 즉 바르샨은 남아서 잡을 수 있지만 심장은 떨어뜨리지 않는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발사 버그나 고쳐라 이 새끼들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